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세상 라니입니다. 오래간만에 인사를 드리죠. 일주일 만에 인사를 드리네요. 제가 일주일 전에 이제 여름 휴가를 갔다 왔어요. 휴가라고 해도 비가 계속 내려서 서울 갔다가 또 목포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전주 들렸다가 이렇게 오는데도 비가 아주 많이 내렸답니다. 그래도 나름 휴가다운 휴가를 재충전의 시간을 보내고요. 그리고 돌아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일주일 만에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됐네요. 비가 너무 많이 오죠, 밖에. 징글징글 맞게 비가 온다는 말이 정말 맞는 말인 것처럼 비가 너무 많이 오고요. 어느 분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비가 48일 동안 왔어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도 한 달이 넘게 지금 장마가 이어지고 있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 이렇게 50일가량 비가 오다니 진짜 너무 놀랐습니다. 그리고 지금 태풍의 영향으로 지금 제가 있는 중부지방도 어젯밤에 바람이 많이 불고요. 지금도 비가 밖에서 막 쏟아지고 있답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걱정인데요. 어떻게 되겠죠? 어떻게든 되겠죠? 조금 더 버티고 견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요, 이런 날씨에 다육이를 어떻게 하고 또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이 여름에도 비를 가장 싫어하지 않는 아이 제가 데리고 나왔거든요. 비를 좀 이렇게 물을 좋아하는 그런 아이 중에 하나인데요. 제가 그 아이 앞에 보이는 당인하고 당인금을 좀 데리고 나왔답니다. 요 아이는 제가 제일 처음에 데려왔던 당인인데 그때 당시만 해도 사진으로 봐도 애기애기스러웠고요. 자구도 이렇게 크지가 않았어요. <laughs> 자구를 좀 분리를 해줘야 될 정도로 지금 굉장히 많이 자랐어요. 자구가 하나, 여기 두 개, 두 개가 요 속에도 있나? 애기 있나? 두 개, 지금은 두 개가 보이네요. 그리고 빗물을 먹고 먹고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아주 잎이 밑으로 쭉쭉 이렇게 늘어졌네요. <laughs> 그리고 색깔이 정말 빨갛고 나비처럼, 한 마리 나비처럼 날아오르는 나비처럼 굉장히 예뻤는데 지금은 이렇게 <laughs> 물은 다 빠졌지만은 싱싱하답니다. 그러니까 물에도 강하고 비에도 강한 아이 중에 하나가 이 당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나 건강한 모습으로 잘 자라고 있는데요.
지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비가 그치고 나서 요 아이들이 어떻게 성장이 되어지고 어떻게 그 무더위에 땡볕에 아이들이 잘 견디는지 그게 문제죠. 원래 8월 말부터 9월 초부터 찬바람이 불기 시작한다는데 오늘이 벌써 8월 11일이죠. 그러면 20일만 견디면 되는 건데 20일 동안 어떻게 견딜 수 있을지 또 그게 의문이고요. 잘 또 견뎌봐야 될 것인데 요 당인은 물을 워낙 좋아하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당인 금이에요. 근데 여전히 이 핑크핑크 핫핑크한 모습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당인 금도 마찬가지로 물을 좀 좋아하긴 하는데 제가 물을 좀 많이 굶겼었거든요. 그랬는데 <laughs> 지금 이렇게 비를 먹고 이렇게 이파리가 아주 그냥 짱짱할 정도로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정말 제 엄지손톱만한 애를 데려왔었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또 이제 이 당인 금 같은 경우에는 색깔이 변하지 않는 그런 아주 매력적인 아이네요. 비를 맞췄어도 색깔이 빠지지가 않아요. 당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를 맞고 여름이라서 초록이로 변했거든요. 당인은. 그런데 당인 금은 아직도 이렇게 핫핑크의 이 핑크핑크한 매력이 아직도 가시지가 않고 있어요. 너무 예쁘네요. 당인은 너무 예쁜 아이인 것 같아요. <laughs> 예쁘게 잘 성장시켜서 나중에 이 아이가 예쁜 모습으로 잘 자라기를 바라봅니다. 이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었어요. 이렇게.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당인하고 당인금 여러분들에게 물을 많이 좋아하고 햇빛도 굉장히 좋아해요. 여름 땡볕에만 살짝 차광해주고, 그리고 평상시에 충분히 햇볕을 보여주면서 키워도요, 아이들 잘 자라거든요. 그런데 물도 좋아하고 햇볕도 좋아하는 그런 아이랍니다. 오늘 이렇게 당인하고 당인금하고 여러분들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휴가 중에 꽃이다 농장에서 아이들을 좀 데려왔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을 지금 분갈이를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관할까 고민했는데요. 이 아이들을 흙을 좀 털어서 그래서 앞으로 한 20일을 보관을 좀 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어차피 흙을 말려도 아이들은 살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흙을 털어서 보관을 좀 하고요. 그렇게 해서 아이들이 웃자람을 좀 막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흙을 좀 털게요. 몇 아이 데려왔어요. 요 아이는 아까 그 아이는 로라, 얘는 오팔리나. 얘는 왜 데려왔냐면요, 여기가 오팔리나가 여기가 철화가 지금 매달려 있어요. <laughs> 여기 철화예요. 오팔리나 철화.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데려왔답니다. 머리 큰 아이 머리 이렇게 두 개잖아요. 요 두 개 밑으로 철화가, 조그마한 철화가 매달려 있었어요. 그리고 오팔리나가 목대가 굉장히 지금 훌륭해요. 이렇게 지금은 비실비실, 지금은 이제 여름철이고 물이 빠져서 아이가 여기 떨어졌네. 아이가 좀 최상급의 상품으로 보이지 않지만은 요 아이는 목대가 굉장히 예쁜 아이잖아요. 요런 아이들을 보물찾기 하는 것처럼 찾아왔어요, 제가. 아하, 머리가 지금 따로따로 떨어지네요. 머리가 따로따로 떨어지네요. 어쨌든 흙을 이렇게 잘 털어가지고 장마 끝나는 그때까지 보관을 좀 해서, 얘도 떨어질라 그러네요. 잎꽂이 해야 되겠어요. 잎꽂이 하려는 것은 잎꽂이 하고. 그래서 이렇게 장마가 끝날 때까지 이렇게 포트에다가 흙을 털어서 보관을 좀 할게요.
저는 이렇게 두 박스를 전부 흙을 털었네요. 오늘 원 없이 흙놀이를 한 하루였어요. 분갈이는 비록 할 수 없지만은 이렇게 흙을 털어서 8월 말까지 보관을 하고요. 9월 달에 분갈이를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도록 할게요. 그때까지 이 아이들이 흙을 잘 말려서 건강하게 잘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다 흙을 털었던 아이들을 이렇게 선반 위에다가 예쁘게 잘 정리를 해 두었답니다. 요 아이들이 이제 9월까지 온전하게 잘 말려서 색감 유지하고 예쁘게 있다가 9월 첫째 주에 저랑 같이 분갈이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다육이세상 라니는 이 많은 아이들을 어떻게 할 것인지 궁금하시죠? 그때까지 이 아이들이 무사할지 궁금하시죠? 아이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확인해 주시길 바랄게요. 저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사랑합니다.